올겨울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내고 싶다면 곰표 한일 탄소매트 하나면 충분해요. EMF 인증으로 전자파 걱정은 덜고 탄소 열선으로 훈훈함은 오래도록 유지되죠. 분리난방으로 각자 원하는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것은 물론 푹신한 쿠션감 덕분에 잠자리까지 편안해져요. 곰표 한일 탄소매트, 뭐가 특별하냐고요? EMF 인증으로 전자파 걱정 없이 안심하고 탄소 열선으로 빠르고 은은하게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요. 분리난방 기능으로 나만을 위한 맞춤 온도 설정도 가능하고요. 푹신한 쿠션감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덤. 실제 사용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기존 전기요는 전자파 때문에 찝찝했는데 곰표 한일 탄소 매트는 EMF 인증을 받아서 안심이에요. 금방 따뜻해지고 온도 조절도 섬세해서 만족. 분리난방 덕분에 추위 많이 타는 남편과 더위 많이 타는 제가 싸울 일도 없네요. 디자인도 예뻐서 침실 분위기가 고급스러워졌어요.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침대 사면서 곰표 한일 탄소 매트를 샀는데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반했어요. 퀸사이즈 분리난방이라 편리하고 탄소 소재라 그런지 열도 금방 올라와요. 전자파 걱정 없이 따뜻하게 잘 수 있어서 정말 만족. 가성비 최고예요. 올겨울 곰표 한일 탄소 매트로 따뜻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